백오십.
뭘 많이 하는 거야.
백오십 두 배씩 하려고요. 누가 좀.
아, 이거 칠십오 넣으라 하는 사람이 있고 오십칠 넣으라 하는 사람이 있고.
예. 칠십오가
뭐 정량인데 뭐 아래게 뭐 저 가볼게네. 그냥 뭐 육십에서 칠십오 뭐 마음대로 넣으세요, 그냥.
전 칠십오로 넣습니다.
아니 그래. 어, 그리 보통은 칠십오라 하는데 어, 이거 연구하는 사람 하나에는 오십칠 넣으라 하네.
팔십 밀리리터.
이 리터.
아, 추워. 안 오노.
됐어요, 됐어요.
예, 그래 넣으면 됩니다.
됐어요.
이거 넣을까요?
예, 부어보세요.
예.
찐득찐득하게 이제 그 자꾸 해야지 또 쏟, 쏟아 불라 해서. <laughs> 예, 됐어요. 내가 잡고 있을게요.
나는데, 나는데,
아니.
아, 아, 떨어진다니까 이거. 금방 금방 하잖아. 여기 약 주전자 어디 있지?
다 퍼져 앞에 이거
고노 다 퍼져 이거.
저 뒤에, 저 뒤에.
내년 내년 가까이 있네.
안동의 명인입니다.
아, 동영상이가?
예.
동영상 찍노.
최대한 얼굴은 안 나오게 찍고 있어.
외국인이지 안 돼, 얼굴 찍으면.
보온적이 좀 이거 좀 문제가 있다.
예, 좀 예.
이 보온적 문제가 있다.
그러고 나중에 이, 이거 되면 이거는
약찬 올게요. 한번.
오, 예, 이거 안 좋더라고요.
이거는 하지 말아요. 예, 이걸 대고 이걸 대지 말라고 격리판을.
아, 왜요?
이게 그 공간에 많이 생기면 보온이 덜 돼요. 하지 말아요. 여기는 안, 안 까가무니까.
이 피피는 하지 말라고.
아, 요건 세력이 또 네, 네매 중에서도 근데 위로 많이 올라와 있는데.
아, 다, 다 똑같아요, 세령.
보온재.
그런데
보온재.
근데 이제 옥살산을 썼을 때 봄에는 있잖아요. 가급적이면 안 하는 게 좋네요.
어디요?
제 경험. 봄에.
아, 봄에요.
때. 왜냐?
지금은 한 번 썼잖아요. 동안 이벌에는 다시 안 써요.
다 덮을 필요 없습니다.
아니, 이제 처음으로 제가 봄에 해보니까 약해를 보더라고요.
아, 약해
봄에요?
예, 그 제 경험.
아, 그.
예, 경험으로. 저렇게 하니까 약해를 보더라고요.
음.
아, 이거 봄에는 옥살산 하는 게 조금 신경을 써봐야 되나 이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비냉볼은 괜찮아요? <clears throat> 비냉볼 못 쓰시잖아요. 너무 많아가. 군수가 많아 비냉볼 못 쓰시죠?
둥근 거는
<laughs>
돈이 많이 드는데.
돈이 많이 치가지고.
밀랍이 저렇게 형성돼 있으면 짝대를 안 꼽아도 돼. 저게 이 나무 짝대나 저 젓가락 같은 거 올려주는 거는 옆으로 넘어가라고. 이동 통로로
있잖아요. 이래 보면은 많이 얼어 죽더라, 이렇게.
그러니까 서비스가 많으면 여러 문제가 생긴다.
예, 이게 얼어. 예, 맞아요. 나와서 추워지고 이렇게 나가 떨어져요.
어려 기온 때문에 어 체온 떨어져가지고 못 들어.
저게 죽은 거야? 예, 죽은 거예요, 전부 다.
기절하 기절했다가 죽지 이제.
그리고 이걸 축소하는 겁니다. 이래갖고 한 장 빼주고. 이래 하면 끝나. 이거 약 쳤나?
약 쳤나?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다.
안 쳤어. <laughs>
바로 다 떨어요. 다 점점 죽 죽은.
이게 소비가 많으니까 뭐, 뭐 억수로 많이 죽진 않는데 죽어요.
이걸 얼마나 많이
아까 붙어 갖고.
안 좋은 것 같은데 그래요.
살아날 수도 있다. 살아날 수도 있다.
방에 갔다 오면 다시 지금 나와야 될 거야.
예, 살아날 수도 있어요, 그게.
이거 안 죽었을걸.
맞아.
살아날 수도 있겠다.
보시라.